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좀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쪼이머 또 떨어지고 있던데, 나락을 보이고 있던데, 저는 뭐 나락해도 떠나끄로 저는 괜찮습니다. 그냥 다시 살리면 되니까요. 아무튼 오늘은 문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한자로는 그런 문에다가 법, 문법. 문법은 세계적으로도 다 다양합니다. 뭐 중국어도 문법이 있고, 뭐 일본어도 문법이 있고, 우리나라도 문법이 있고, 영어도 문법이 있고, 모든 언어에 문법이 있습니다. 왜냐? 문법이 뭔 뜻이냐? 이게 글이잖아요. 글을 뜻하는 한자로 그 글을 뜻하는 한자에 이 법이 붙여있다? 이건 규칙 같은 겁니다. 그러면 이게 뭐다? 총합적으로 글을 만드는 규칙. 쉬운 말로 하면 글을 만드는 규칙이라고 할 수 있고, 조금 어려운 말로는 이런 문장에 짜여진 글을 만드는 규칙, 법칙이라고 정할 수 있겠습니다. 문법. 그래서 이 문법은, 애초에 문법이 없으면은 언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언어라는 게 존재할 수 없어요. 만약에 그냥 흔히 알고 있는 문장이죠. 나는 학교에 간다. 만약에 여기 나는 학교에 간다 해서 문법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간다, 나는 학교에. 이런 문장이 만들어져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이해할 수가 없어, 도통. 간다? 어디를? 간다까지 이해가 돼. 어디를? 나는 학교에. 나는 학교를 간다는 얘기야? 뭐 내가 학교로 간다는 얘기야? 학교가 나는 온다는 얘기야? 둘 당초 이해할 수 없는 말이기 때문에 이런 문법이라는 개념이 존재합니다. 자, 우리나라 어순은 S 주어, 목적어, 서술어 이렇게 합니다. COV, COV, COV. 나는, 나 주어죠. 나 주어고, 나는 학교에, 학교에 목적어죠. 어떤 목적 표현하는 그 명사가 바로 목적어입니다. 간다. 동사네? 네가 지금 학교에, 나는 학교에 학교에 뭐 걸어서 가는지 뭐 뛰어서 가는지 그거는 생략될지라도 이런 학교에 어떻게 학교에 어떻게 그거를 서술해주는 서술어가 바로 간다. 이 동사의 서술어입니다. 이게 서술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한국의 전형적인 예시고요. 영어는 I go to the trip. 자, I, 주어 맞아요. I, 나. 인칭대명사 I 맞죠? Go가 먼저 나오네? 그대로 직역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나는 간다. 어디를? 여행. 나는 간다, 여행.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영어는 우리나라하고 어순이 완전히 반대이기 때문에 영어에 대한 이런 어순도 더 확실시 해줘야 됩니다. 주어, 서술어, 목적어 이렇게 됩니다. 영어는 목적어 이렇고요. 반대로 일본어로 생각해보죠. 私は学校に行きます. 좀 같은 부분이 좀 있네? 私, 나, 주어 맞아요. 나는 학교에 갑니다. 학교. 학교. 학교입니다. 학교. 학교에 니, 조사 뭐뭐에, 뭐뭐을, 아니, 뭐뭐을 오고, 뭐뭐에, 뭐뭐게. 학교에 갑니다. 뭐, 나는 학교에 갑니다. 다르게 뭐가 있어요? 일본어는 우리하고 어순이 같습니다. 여기도 COV로 어순이 같아요. 여기서 좀 더 보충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学校にで行きます. 이거 붙이면 되죠. 学校歩ので行きます. 나는 학교를 걸어서 갑니다. 나는 학교를 걸어서 갑니다. 걸음 보 해가지고 걸어서 갑니다. 나는 학교를 걸어서 갑니다. 걸어서 형용사죠. 걷다. 걷다.
이렇게 어떻게가 걸어서 그 동사의 보충적 설명을 해주는 그게 바로 부사입니다. 뭐 되게 저 하늘이 되게 푸르다. 이 음식이 너무 짜다. 너무 되게 엄청 매우 이런 게 다 부사입니다. 오늘은 이 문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다음번에는 좀 더 세심하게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